여러분, 우리 예수 이 그리스도는 여러분, 이 기독교는 종교가 아닙니다. 여러분, 철학이 아니에요. 지식이 아니에요. 진리입니다. 여러분, 그 진리를 믿는 저와 여러분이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진리를, 예수를 믿으면 생명을 얻는 이 진리의 말씀을 늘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만이 여러분 우리의 유일한 구원자이십니다. 절대 진리입니다. 영원한 생명이십니다. 그것을 우리는 전해야 되는 것이에요. 구원의 길은 오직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만이 구원이라는 것이 절대 진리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 진리를 따르는 자는 영원한 생명, 영생인 천국을 우리가 소유하게 되어진다는 것이에요. 우리가 죽으면 천국 간다라는 것이에요. 그런 여러분, 우리가 내일 아침에 눈을 뜨지 않아도 우리는 천국에 간다는 것이에요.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그곳은 슬픔이 없고 아픔이 없고 눈물이 없으며 걱정, 근심이 없다라는 것이요. 날마다 기쁨과 평안함이 있는 곳이 천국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그 영원한 천국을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천국을 여러분 나 혼자만 누리지 말고 예수를 믿지 않고 지금 사망의 바다에서 허우적거리는 그런 영혼들을 우리가 좀 구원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그들을 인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여러분, 전도는요, 그 영혼을 건지는 거예요. 구원의 방주로 그를 이끄는 겁니다. 영원한 천국으로 여러분 그 영혼을 이끄는 것이에요. 그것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제일 큰 사명입니다. 그 사명 우리가 늘 기억하시고 전하며 증거하시는 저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